네, 안녕하세요. 행복한뜨개방입니다. 오늘은 브이넥 부분 고무단 잡는 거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떠지고 어깨 다 붙였고, 그래서 지금 가운데 요 부분이 중요하죠. 그냥 다른 부분은 다 코 잡고 그냥 한 코 고무뜨기인데 요 부분을 다들 어려워 하시니까 요 부분 설명드리고 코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근데 처음에 코를 이 뒷목에 있는 부분부터 잡으면 시접이 마지막 처음 시접이 뒤로 가니까 뒷목 부분부터 잡아줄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늘을 이런 식으로 해서 원형으로 뜰 거기 때문에 반반 바늘 두 개를 사용해서 반씩 반씩 코를 잡아요. 코 잡는 방법은 코에서는 코를 다 살려요. 기본으로 코가 사라진 부분에서는 코는 다 살려주고, 단에서는 보통 한 코 고무뜨기 하실 경우에 4단하고 한 코 정도 건너면 밸런스가 맞아요. 그래서 단에서는 4단 뜨고 한 단 건너고 4단 뜨고 하는 식으로 하시고, 코에서는 코를 다 살려주는데 기본 코마금 한 부분, 그래서 겨드랑이 같은 경우에 코마금한 부분에서 코를 다 살려주면 웬만큼은 라운드의 코수가 괜찮아요. 근데 한 코 이상짜리는 한 코에 하나씩 다 죽인 상태만큼만 하면 되는데, 한 코 한 코 한 코 줄인 부분 있잖아요. 하나하나 하나 하신 부분, 그리고 여기 어깨 뒷목에 두 단에 한 코 두 번을 해서 요 부분이 거의 6단이 떠져요. 근데 6단이 떠지는데 코는 두 개밖에 안 줄었기 때문에 두 코만 잡으면 여기가 너무 코가 부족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약간 변형을 줘서 코도 살리고 단도 살려서 한 6단에 4코 정도 잡는 걸로 해주시면, 그러니까 면적으로 계산해서 거기에 몇 코, 저 게이지가 있잖아요. 본인 게이지에 따라서 몇 센치 되는 부분이니까 나는 몇 코 정도 더 만들어야 되겠다. 그 수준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계속 해보다 보니까 요렇게 6단 뒷목 줄인 거에서는 한 4코 정도 잡고, 그 다음에 단에서는 4단하고 하나 빼고 4단하고 하나 빼면 이렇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리고 뒷목의 코 부분은 코에서 코 잡을 때는 면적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메리야스에다가 고무뜨기를 뜨기 때문에 약간의 여유 부분은 그 느낌상의 뜨는 방식에 따라서 면적을 조절을 해줘요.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잡을게요.
지금 뒷목 코 쫙 온 상태에서 줄이기 한 코, 지금 한 코, 두 코 줄였어요. 여기서부터 잡을게요. 시작은 아무데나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하시면 되고 한 바퀴 돌을 거니까. 그리고 저는 여기 목둘레는 배색으로 들어가니까 배색 실로 고리 잡고 코를 이렇게 해서 하나, 이는 코 모양이죠. 여기도 코 모양. 그래서 잡은 다음에 여기다 단 떠준 이 부분도 한번 떠주고, 다시 여기 코 줄인 거 있어요. 오른 코 줄이기로 해서 코 줄인 코 하나 살리고, 그 다음에 코하고, 어휴, 갈리네. 이렇게 하시고, 요 구멍도 1단은 잡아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 단 6단에서 일단 4코 잡힌 거고요. 맨 처음 요 한 곳 하나는 이쪽에 단 저기 하는 거에서 하나 잡아준 거니까 여기서 6단에서 4코 정도 살려서 면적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 연결한 이 부분은 가능하면 여기 코 잡지 말고 넘어가세요. 그래야 그 어깨 부분이 깔끔해져요. 그래서 넘어가죠. 여기서부터는 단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잡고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 다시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넷. 지금 이렇게 단으로 떴는데 얘가 지금 평단이죠. 그래서 쭉 뜨고 여기 보면은 브이넥 하느냐고 사선이 된 부분이 있어요. 사선이 된 부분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하셔도 괜찮고, 조금은 더 세밀하게 계산을 해본다면 직선보다는 사선이 약간 길이가 더 넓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코를 빼지 말고 다 잡으셔도 돼요. 저는 한 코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그 다음에 줄이기 한 사선 부분에서는 그냥 무조건 다 잡아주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4개 하고 띄우고 하나, 둘, 넷 하니까 줄인 부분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줄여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는 그냥 다 쭉 잡을 거예요. 다 잡고 중심 가서 이 중심에서 한 코 만드는 거, 가마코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은 그냥 빼는 거 없이 다 잡아도 되고, 아니면은 한 코씩 건너도 되고. 그래서 쭉 잡고 가운데까지 한번 가서 중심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쭉 라인 잡고 길 따라서 쭉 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 사선으로 된 부분은 다 잡았고요. 저는 그 다음에 여기 직선 부분 단으로 된 평단에서는 4개 하고 하나 빼서 이렇게 4개씩 하고 하나하나 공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는 쭉 잡았고, 그 다음에 뒷목 여기 어깨 부분에서는 6단 그 줄이기 한 부분에서 4개, 이쪽은 뒷목이 시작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심 중요한 부분, 요 부분에서 보통은 조끼 앞에 뜨기 위해서 중심 한 코를 홀수로 해서 한 코를 가운데 남겨 놓으셔도 되는데, 저는 처음에 코수를 짝수로 잡았기 때문에 한 코가 중심할 게 없어서 한 코를 만들 거예요. 여기서 마지막까지 잡아주고 요 부분에서 코를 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코 하나 보이죠? 정확하게 코 하나 보이는 이 부분도 하나 잠깐 선이 옆으로 가니까 여기도 잡고 여기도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끝까지 코를 다 살려주고, 이 부분이 왜 이렇게 잡냐면 여기서 중심 모아뜨기 하면서 코가 많이 줄어요. 그래서 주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코를 하나 만드는 거는 반대편 바늘을 사용해서 여기 가닥 요 가닥을 하나 잡아서 꽈뜨기로 하나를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가로줄에 있는 이 가닥 하나 잡아서 뒷면으로 들어가서 겉뜨기 뜨는 식으로 코를 하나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여기가 중심 모아뜨기가 될 코예요, 얘가. 그래서 여기다가 핀으로 표시를 하나 해주시면 나중에 거기서 그 양쪽에 요 표시한 양쪽 사이드에서 중심 모아뜨기를 하면 얘가 겉으로 살아나고 양쪽에서 코가 한 코씩, 그러니까 한 단에 두 코씩 없어지죠. 그래서 핀으로 표시를 하나 해 놓을게요. 이 부분이 중심 모아뜨기 할 코 이렇게 해서 됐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중심 모아뜨기 하는 양쪽 사이드에서 어느 정도 코까지는 바늘이 하나로 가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 나중에 줄이기 할 때 바늘이 여기가 반 나눠져 있으면 불편하니까. 그래서 옆으로 넘어갈게요. 그럼 여기도 아까처럼 똑같이 대칭되게 코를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도 하나 잡고, 여기 코 잡고, 그 다음에 여기 구멍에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라인을 하나 뚝 선정해서 가는 거예요. 옆에 라인으로 해서 여기 살렸죠? 그러면 이제 여기 시접 한 코 잡는 요 시접의 라인이 지금 잠깐만요. 여기가 좀 실이 이은 거라 당겨졌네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그래서 이렇게 라인으로 선을 잡으면서 쭉 이렇게 여기가 약간 하나가 더 생겼어요. 그래서 쭉. 그래서 직선, 여기가 이제 사선이 되는 거죠. 직선이 아니고 사선으로 된 부분에서는 빼지 않고 전체 단을 다 저는 잡아줍니다. 그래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직선인 단에서는 4개 하고 하나 빼고 이런 식으로 쭉 잡고요. 그 다음에 뒷목에서 코 나와 있는 상태에서는 코 부분에서 코 잡는 거니까 코를 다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하고 뒷목으로 다시 가서 다시 한번 반복해 드릴게요. 이쪽은 반대쪽하고 대칭에게 대칭 코수, 어깨 부분에서부터 중심까지 코수 맞춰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저는 여기에 코를 처음에 줄이기 브이넥 할 때 한 코 뜨고 오른코 줄이기를 했기에 한 코가 시접으로 딱 먹혀서 줄인 요 부분이 라인이 생겼어요. 선을 딱 깔끔하게. 저는 이 모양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이거 선 나오는 게 싫으신 분은 맨 끝에다가 줄이고 잡을 때 그 안쪽에서 잡아주시면 티 안 나죠. 여기서 뒤로 넘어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잡았어요. 여기 지금 중심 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마코 한 코, 그 다음에 바늘을 두 개로 사용하니까 여기서부터 조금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바늘 하나 두 개로 바꿔서 나머지를 잡아요. 그래서 사선에서는 다 잡고 직선에서는 하나씩 빼고, 그 다음에 뒷목 다시 넘어가서 뒷목 부분에서는 구멍에도 한번 잡아주고 코에서도 한번 잡아주고, 코는 줄인 코 있어요. 줄인 코 그 사이로 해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하나 잡아주고 코 한번 잡아주고, 그래서 6단에 4코 정도 잡는 거예요. 뒤에 줄이기 한 부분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실이 꼬였나? 네. 잡고, 그 다음부터는 코 모양 다 잡아주는 거. 뒷목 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온 코부터 시작해서요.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V자 돼 있는 요 모양이 코죠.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코를 쭉 다 잡으면 돼요. 여기 모양을 거꾸로 잘못 보시면 구멍마다 다 잡으시면 코가 두 배로 늘어나니까 모양을 정하시면 이거는 모양, 코하고 코 사이에 거꾸로고요. 요게 정확한 코예요. 근데 그걸 모양으로 사용하실 경우에 거꾸로 잡으셔도 돼요. 그러면 처음에 거꾸로 한 요 부분으로 들어가셨으면 계속 그쪽으로, 이걸로 들어갔으면 이쪽으로 지그재그를 하다 보면 코가 많이 늘어나요. 이렇게 껴봤을 때 원래 코 줄이기 전에 상태에 바늘에 껴있는 걸로 보이면 맞게 잡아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잡아서 고무뜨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코 고무뜨기로 저는 목 부분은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쭉 잡고 한 코 고무뜨기를 뜨면서 가운데 중심 모아뜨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쭉 잡고 이런 식으로 코를 다 잡으신 다음에 중심 모아뜨기 하는 위치로 가서 바로 설명드릴게요. 여기 가운데까지 왔어요. 그래서 중심 코가 있고 양옆에 한 코, 세 코가 나와 있을 때 할 거예요. 그럼 제가 지금 여기 한 코 구멍뜨기를 한 단 쭉 하고 왔고, 이거 원형으로 뜨는 거 바늘 사용하는 거 아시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중심 모아뜨기를 할게요. 중심이 겉뜨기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잡아져 있는 상태니까 얘를 겉뜨기로 놓고 상관없이 하면 돼요. 무조건 이 중심이 겉뜨기 되게. 지금 여기가 저는 안뜨기로 순서가 됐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하는데, 여기가 겉뜨기여도 얘가 겉뜨기도 돼요. 그래서 겉뜨기일 경우엔 얘도 겉뜨기, 여기 모아져서 겉뜨기 되면 뒷면에도 겉뜨기 되면 돼요. 그래서 겉, 겉, 겉이 되든 안, 겉, 안이 되든 그렇게 해서 숫자가 맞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중심을 모을게요. 이 핀 꽂아 있는 겉 얘를 겉뜨기처럼 두 코를 앞에 있는 애하고 같이 두 코를 빼주세요. 두 코를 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를 겉뜨기로 떠요. 그 다음에 아까 빼놓은 얘네들을 코마금 하는 식으로 두 개를 잡고 얘가 빠져나오면 중심 모아뜨기가 돼서 가운데 있는 겉뜨기가 위로 올라와 있어요. 여기에 그 다음에 안, 겉, 안이 돼야 되니까 안뜨기부터 숫자를 세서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고무뜨기가 또 쭉 진행되면 한 코 고무뜨기 이렇게 진행이 되면 돼요. 그래서 바늘을 저는 여기서 두 개를 원형으로 해서 두 개를 사용하면서 줄바늘이기 때문에 두 개만 가지고 자기 바늘끼리 뜨면 한 번 이쪽 한 번 이쪽 하면 실이 뱅글뱅글 돌면 매직 로프식으로 원형뜨기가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진행해서 다시 한번 앞에 이제 여기가 지금 겉뜨기 겉뜨기 겉뜨기가 돼 있어요. 이 상태에 왔을 때 다시 한번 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한 번 더 중심 모아 볼게요. 요번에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가 돼 있죠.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가 돼 있는 거를 하나로 모으면 겉뜨기, 겉뜨기, 겉뜨기가 돼요. 그러면 또 그걸 또 하나로 모으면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지그재그로 돼요. 될 때마다 한 번씩 줄이는데 마지막 단에서는 이게 요 상태로 안, 겉, 안이 세 코가 한 코 고무뜨기로 정상으로 되어 있을 때 마무리를 해주셔야 돗바늘 코막음, 고무뜨기 코막음 할 때 순서가 편해요. 그럼 이번에 한 번 더 줄여 볼게요. 겉뜨기 중심 코하고 앞에 있는 거를 두 개를 같이 겉뜨기 뜨는 것처럼 옆으로 넘기시고, 그 다음에 뒤에 거를 겉뜨기로 떠도 되고 안뜨기로 떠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스물애예요. 근데 무늬대로 떠주고 싶어요, 저는. 그러면 안뜨기를 뜨고, 그 다음에 뒤로 돌린 다음에 여기 빼놨던 얘네들을 다시 코막음식으로 두 개를 같이 잡고 넘겨주시면 네, 이렇게 완성이 돼요. 완성이 된 상태에서 보면 겉뜨기, 겉뜨기, 뒤에 게 겉뜨기예요. 근데 무늬대로 쭉 가면 돼요. 그러면 이 다음에는 여기까지 뜨고 안뜨기까지 뜨고 요 세 코를 다시 중심을 모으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해서 단을 어느 정도 뜨고, 예, 다음 돗바늘 코막음을 하면 되겠죠. 제가 이건 다 뜨고 다음 시간에 돗바늘 코막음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중심 모아뜨기, 코 잡는 방법. 그리고 잠깐, 저기 바늘, 매직 로프 바늘 사용하는 거 다시 한번 제가 여기까지 뜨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원형으로 바늘 두 개 갖고, 잠깐만요. 지금 이야기하다가 무늬가 틀렸지. 예, 안뜨기, 뜨기, 예, 뜨기, 뜨기 여기까지 뜨고 바늘 두 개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많이 해보신 분은, 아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지금 요 바늘 두 개로 하는 방법, 매직 로프 하는 방법 많이 헷갈려들 하셔서 이렇게 되면, 예, 이거 뜬 바늘은 빼놓고 바늘을 두 개로 양쪽 앞뒤를 썼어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사용을 하면서 바늘 뒤에 것끼리 이렇게 있고요.
앞에 있고, 그래서 각각 자기 바늘끼리 이렇게 해서 지금 앞에 바늘 두 개를 가지고 먼저 떴고 뒤에 거 갖고 뜨고, 실은 여기서 당겨서 가지만 바늘은 이제 뜬 거는 그냥 두시고, 그 다음에 판을 돌려서 이 코에 걸려 있는 바늘을 당기고 여기 있는 걸로 뜨면 돼요. 각각 바늘로 뜨면 바늘은 편하게 사용을 하시고 실은 반대편에서 앞으로 갖고 와서 뜨면 이게 원형 뜰 때 이렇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또 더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은 편한 걸로 선택하셔서 하시면 돼요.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다 뜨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